자, 새로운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세계수가 있는 곳 중에 터널을 지나와 보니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바로 탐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넌 누구니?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구나. 엇박을 당해 보겠니? 아, 이 스킬 쓰는 중에는. 와, 개피하네? 조진다. 오. 오. 빨리 던져. 저기, 사거리야? 오.. 위협적이야 와 언제 왔어 오 날개 달린 친구가 있는데 머리부근에 뇌가 튀어나와 있는건지 뭐야 공간이동자야? 오 우와 뭐야 이거 간지나는데 오시 개멋지네 지하로도 갈수 있고 오 되게 크다, 맵비 일로와. 맵의 크기를 보아하니, 여기서 누군가를 또한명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추추가 있고요 폭탄이 있네요. 뭐 임마. 찰싹! 찰싹! 이 중에서 나올 수도 있겠는데 어 깜짝이야 어, 어 이럴 줄 알았어 일로 와 어우, 깜짝이야, 이씨. 자, 추출, 사라났고 추, 일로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아이씨. 일로 마 이거 먹어, 빨리. 와. 근데 여기 바로 직방으로 못 던질 것 같은데 뚫어놓고 간다. 오 두구 두구 납니다. 3인칭으로 딱 맵을 살짝 확인해주고 에임, 프렌. 알아라 a h 그속서추소소리 나지? 지 어. 야친친들들 있는 곳은 무조건 아이템이라고 보면 되겠네 도와주고 싶구나 나도 아이, 불. 불안 꺼지네? 원래 꺼지던데. 아 너를 살리고 싶은데. 이쪽으로 못 올라가지? 올라가도 뭐할거 없어 보이긴 하는데. 자, 일단 이곳은 아이템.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가면. 어. 쓱 한번 지나가 주고. 항상 회피할 준비를 해. t h 이제 반말하는 거야? 이제 존댓말하는 거야? 어, 주종의 관계가 좀. 어, 밑에도 뭐가 있네요. 바람 타는 게 있고 다른 루트로도 열로 올수 있나 보다. 한번 내려가 볼까? 올수 있는 거 같으니까. 못 가게 해 놨네. 오호 진행이구만. What is it? Something about this I will not waver to cleave the watch ahead from your Watcher body. Less sarcasm. Noted, mistress. right? What is that? Well, well. Go. Go. Imagine my disappointment to think that this is the best the council has to offer of the fabled four horsemen. They send the loneliest, the, the most pathetic of all. Pride, charming as ever. I've come for you. <laughs> oh, really? As if you'd know what to do with me if you could have me. <웃음> oh, <웃음> Please. Spare me. Are you not one of the great seven deadly? Fight me instead of cowering, you pompous, pathetic talks Or a waste of breath, horsemen. No more an annoyance than the buzzing of a fly. Beneath my notice, like everything else in the creator's grand experiment, even the greatest treasures of heaven and hell pale beneath my light. Scurry back to the hole you were born perhaps when i am the only sin left on this sad little rock you will be worthy of an audience with me so you say considering your current state i find it highly unlikely that we'll ever meet again but by the rare chance you do earn my favor find me an Aries. Though I highly doubt a creature such as yourself would be welcome in a place so refined. I encourage you to surprise me, horseman. Until that time. Yosh What an insufferable creature. 아까 대화 중간에 뭔가 스킵된 느낌이 있었는데 내가 만약에 대지를 다 잡고 왔다면 그렇게 이어지는 뭔 신이 있는 것 같고 포탈인데 이제 저 방어막을 뚫기 위해선 다른 능력들을 모두 흡수해서 좀 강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they humanity for thousands of years they held the fruit of creation in their hands but ignored it to squabble over totems and fables whatever the creator saw in them sure, 지하로 갈수 있는 길이고. 오, 깜짝이야, 씨. 아우, 오랜만이. 적응이 안 되는구나. 오, 왜안 되지? 올라와. 처음으로 분노를 써봐야겠다 아, 분노 오 개꿀인데 오아왜 <laughs> <laughs> 밑에 있는 거야 개같이 이야 개꿀인데 이거 오, 굉장합니다 여태 몰랐던 사실 하나를 찾아냈어요. 진노가 궁극기가 아니었다. 어, 아, 돼, 이렇게 생긴 구경이나 해야지. 이게 바로 네필렘, 천사와 악마의 혼종이죠?

말안 아, 라는코라지가 아, 이, 이. 이. 보스 격 이. 되는 줄 알았는데 이. 새로운 보스인 줄 알았는데 좀 실망스럽다. 몹이라니 좀 그렇다고 약하다는 뜻은 아니었어. 뭐 발사인데 뭔우 와. 사실 보스가 아닐까? 와, 범위 보소. 와, 얘 진짜 잘 버틴다. 드디어 좀센 구간에 들어온 것 같은데? 오, 악마인가? 또 뭐야? 네크로에서 같은 게 있네요. 어, 버섯 어, 버섯은 얘건데 어, 장난질이야 임마. 소환이구나. 확인했다 직접 싸워라 아두한 녀석 음, 좋아 수환이 없으면은 살만.. 살마... 상대할 만한 놈이구만 추측을 이용해서 가보면 될것 같습니다 일로와 추추 얘는 뭐라 부를까 투투, 빨리 가 투투. 애기야, 들어가. 못 들어가니? 못 들어가면은 내눈 어떻게 이용해 먹을 수 있을까? 진짜. 아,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니? 통해 오우. 역시 공중에 떠있을 때가 가장 취약한 타임이라고 공중에 있을 때딱 때리니까 바로 엎어져 버리죠 너무 맛있고 자 얘를 여기까지 보내 저기다 어. 일단 뭐든 해보는 거야 일단 이 수조 탱크에 올라갈 수 있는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터터아 어, 투트모가 이름이 안 붙어 이래 못 올라가고요 할수 있는 것도 없고 그럼 저쪽밖에 없네요, 일단은. 어아 개월. 너무 극혐인데? 꼭 필요한 작업일까? 에임을 대고. 음, 필요한 작업이었어. 이런 데는 꼭 뭐가 하나 있단 말이지. 잠수할 만한 깊이는 아니네. 왜 못하는 거야? 아니야, 할수 있어. 어차, 그렇디, 그렇지. 약간 사람에게 그리피이야 이거는? 둘, 셋, 와우, 이에도 다르네. 와우, 아 회피 개 못하겠어. 자, 한 대씩 쳐야 된다. 대제 임마. 즐거웠다. 일단 이걸 먹고, 엔가이 약간 사먹약인데 뭐야 여기 있나? 어? 멘티스가 여기 있네? 음. 멘티스 타고 올라가서 감생했구만. 이쪽 소리가 매우 신경 쓰이지만 일단은 눈앞에 보이는 것부터. 진 치려버렸고, 아 타이밍이 우우. 많아. 애들 주추는 이곳에 있나? 쭈가 이곳에 있구만 그렇다면 저것을 뚫을 수가 있겠어 먹어! 먹으라고 멍청아 그렇지 오케이 지나갈 수 있게 되었구요 자 이곳에는 역시나 집에 가 울지말고 말다야 한다. 경기하면서 만지는 인간의 호기심, 굉장히 무서운 거죠. 어. 프 파요. 아 타이밍이었다 역시나. 이 벽을 왜 뚫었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얘를 데려가는 거였어. 벽을 왜 뚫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던데 이 답에 결론을 했습니다. 우 와, 날아다니네 이렇게. <laughs> 어 드디어. <laughs> 이게 천사의 깃발인가 보다. 천사의 기지구나, 이쪽에. 제대로 게 맞았는데 와. They d o 말을 끊어? 갑자기요. 자네가 대장인가? 회피 먼저 합시다. 방패를 하고 있고. 어허, 돌진하는구나. 잠깐만. 죽을 수는 없지. 와, 뭐야 이거. 간지나는데. 어 피해. 어얘 나랑 타이밍 되게 너무 정박인데? 아, 어, 이거 피하기 어렵다. 이나 천사 장인신가